Yeah. <gasps> 빼빼빼빼. Hello. Oh. <laughs> Uh-oh.
Hello?
내가 이겼다! Oh yeah! Oh yeah! Oh yeah! 응? 어? 와. 음. Nice. 아하. 집에 가자. 와. 응, 음악. 어? 안 돼, 안 돼. 어?
녹이면 뭐가 될까? 와. 위. Hello. 바이바이. 마술. 수리수리 마술이. 내가 간다.
오, 이런. 브라보.
수리수리 마술이.
오, 와.
수리수리 마술이.
오. 아. 어.
수리수리 마술이. 수리수리 마술이. 흥, 흥.
어.
구멍이다. 라라라라라. 안녕 얘들아.
무슨 짓을 한 거야? 아빠한테 다시 돌려줘.
아, 수리수리 마술이.
다시 돌려주라고. 왜 그런 거야? 어? 오.
수리수리 마술이. 더 높이, 더 높이.
와우.
더, 더. 어서 짠. 이리로, 이리로 와. 손을 여기에 넣어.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다음 마술. 수리수리 마술이. 자, 여기. 수리수리 마술이.
<laughs> 수리 수리 마수리.
우리 친구들 안녕. 호, 브라보, 브라보. 더, 더, 브라보.
이쪽으로. 직접 해봐.
어? 그래. 비비디, 바비디, 부. 오! 어디 갔어? 와, 굉장하다.
얘들아, 내 마술 마음에 들었니? 내 채널을 구독하고 새 비디오 기다려. 안녕.
우후. 여기도, 여기도. 안녕하세요.
안녕. 곰들, 돼지들, 돼지다.
오, 허.
앞치! 앞치! 우와! 도와주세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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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아빠 빨리요.
호, 고마워. 어, 하, 하하, 홉,
누구 있어요?
허,
음.
응? 응? 어? 어. 어, 이거 뭐야? 와, 와와와와와와.
우와, 도대체 stacy가 몇 명이나 있는 거예요?
아,
이야.
잘 있어요, 친구들.
안녕.